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매출이 이천이십 년도 계속 상승을 할 것은 백 퍼센트 확실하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중수투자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진시스템 목표 주가랑 그리고 이제 이 분기 실적 간단하게 좀 보는 영상이랑 에이스테크가 오늘 좀 급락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원익 아이피에스 신규 매수랑 또 카톡에 좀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오늘 시장 자체는 굉장히 좀 좋았죠. 이 퍼센트 넘게 올라가면서 지수가 좀 쌍바닥을 만들면서 지금 이십일선을 거의 지금 돌파를 해서 안정적으로 안착하려는 시도를 계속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좋은 게 전저점을 좀 높였다는 거죠. 이제 전에 그 차트랑 비교를 해보면은 전저점이 계속 낮아지죠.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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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졌는데 처음으로 전저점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수랑 지수 차트만 보게 되면은 상당히 흐름을, 흐름은 나쁘지 않은 흐름이고, 외국인도 오늘 좀 순매수랑 기관도 좀 매수를 했죠. 그래서 전반적인 시장을 보면 오늘 바이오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거의 상한가까지 특별한 이슈도 없었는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게 에이비엘 바이오랑 지트리, 헬릭스미스, 그리고 이제 올릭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어, 상당히 종목들이, 바이오 종목들이 상당히 좀 좋았고, 그래서 지수들이, 바이오 종목들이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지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찍은 이 헬릭스미스 영상을 한번 참조를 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엘이디 섹터도 나쁘진 않았죠. 그냥 평타 쳤습니다. 오엘이디 섹터는 평타 쳤고, 그 중에서도 이제 야스 쪽이 상당히 강했고 힘스도 좀 강했네요. 오엘이디 쪽도 나쁘지 않았고, 비메, 비메모리 쪽은 이제 강한 종목도 있었고 약한 종목도 있었는데 그냥 비메모리 쪽도 무난했다. 파이브지가 굉장히 오늘 극과 극이었습니다. 에이스테크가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좀 했고요. 그리고 오이솔루션이랑 유비쿼스 홀딩스도 크게 하락을 했고, 그 다음 이노와이어리스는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예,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이제 비슷비슷했습니다. 시장이랑. 자, 그래서 이런 시장이 어떤 장세냐면은 순환매 장세라 그래요. 순환매 장세가 이제, 이제 섹터들이 있잖아요. 바이오나 파이브지나 오엘이디, 이차전지, 비메모리 이런 섹터들이 있는데, 어느 날은 바이오가 오르고 어느 날은 파이브지가 오르고 어느 날은 오엘이디 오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일은 어느 저-, 어느 섹터가 오를지 모르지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르는 것이 순환매 장세라고 하는데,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의 대응법은 이런 포트들을 하나도 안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한 종목에만 몰빵되어 있으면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좀 소외감을 느꼈을 테고, 그리고 바이오 종목이, 어, 만 가지고 있었다람, 있었던 사람들은 오늘 굉장히 좋았지만 또 며칠까지, 며칠 전까지는 굉장히, 어, 안 좋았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 어떤 섹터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고 수급이 몰리는지를 먼저 첫 번째로 파악을 하고, 이런 섹터에서 내가 이제 가장 좋게 생각하는 종목들을 선택을 하는 것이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바이오에서 헬릭스미스, 지트리, 비엔티, 이제 이노와이어리스, 케이엠더블유, 알에프 뭐 이런 종목을 가지고 있고, 엘이디에서는 야스, 비메모리, 텔레칩스 이런 식으로 좀 순환매 장세에서 좀 대응하기 적절하도록 제가 포트를 좀 어, 짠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순환매 장세가 근데 또 언제까지 갈지 몰라요. 이게 또 시, 시장이 전반적으로 또 같이 오르는 대세 상승장에서는 또 이런 순환매 장세가 의미가 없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지금 장세가 어떤 장세인지, 테마주 장세인지 순환매 장세인지 아니면 주도주 장세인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에이스테크가 좀 급락을 했단 말이에요. 어, 십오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는데, 제가 이거는 조금 예전에 찍은 영상인데 오이솔루션이랑 케이엠더블유 잘 오르는데 에이스테크 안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그때 네 가지 이유를 좀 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때 이제 에이스테크는 전환사채가 있고 대주주 지분이 좀, 어, 지저분하고 영업이익률이 낮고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어, 이런 것 때문에 잘 오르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 이제 하락한 거는 저도 이게 기사나 특별히 다른 어떤 뉴스나 이슈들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어, 지금 에릭슨 쪽에 공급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어, 중국 삼 대 통신사들 있잖아요. 삼 대 통신사에서 에다가 이제 에릭슨이 중국 쪽 납품을 하게 결정이 되어 있는데, 이 에릭슨의 퍼스트 벤더로 이제 기대를 하고 많이 올랐던 측면도 있는데, 에이스테크가 거기서는 이제 실패를 하, 실패를 했을 거라는 어떤 그런 루머 아닌 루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만 따지면은 현재 아래꼬리도 달리지 않고 특별한 기사도 없기 때문에 약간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측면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이제 장이 끝나고 나서 예, 루머다, 허위 사실이다, 그리고 에릭슨이랑 일 차 벤더다 뭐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오면은 다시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시장의 내일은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지금 차트만 봤을 때는 이렇기 때문에 선택을 굉장히 잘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주식이라는 것이 이렇게 언제든 상한가도 갈 수 있지만 언제든 이렇게 급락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종목에만 절대 몰빵을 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워렌 버핏처럼 그 주식에 대해서 백 퍼센트, 어, 이해하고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절대 한 종목에 몰빵은 절대 하지 말고 이렇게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로 종목을 나눠야지, 만약에 이 에이스테크를 가지고 있었, 있다고 치더라도 이 종목을 적절하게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있었다면은 지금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은 했지만 전체 포트에서 보면은 한 일 점 오 퍼센트만 하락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음, 포트를 조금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분산 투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고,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매매를 조금 했는데 삼양 패키징을 제가 좀 들고 있었잖아요. 그때 이, 이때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이제 전량 매도를 했는데 손실률은 한, 음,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로 뭐 아주 크진 않았지만 일단 삼 분기 실적은 좀 좋을 거라고 예상은 돼요. 삼 분기 실적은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지만 다른 종목들을 좀 매수하기 위해서 rebalancing을 위해서 좀 매도를 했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또 이제 반도체 특집을 좀 찍으면서 한번, 어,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 이 매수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반도체 투자에 가 이제 반드시 돌아올 것이고, 반도체 쪽에서도 매출이 발생이 되는데 디스플레이 쪽에서도 발생이 되고, 디스플레이 중에서도 특히 이제 오엘이디 쪽에서 매출이 많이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오엘이디 쪽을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쪽으로도 수혜를 받을 수 있고 디스플레이 쪽에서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원익 아이피에스를 매수를 했고, 최근에 미중 무역 전쟁 갈등으로 과도하게 빠진 면이 있지 않나. 최근에 한 육 퍼센트 넘게 빠졌죠. 뭐 테스나 다른 그런 반도체 장비주들이, 어, 좀 과도하게 빠진 측면 때문에 매수를 했고, 그래서 아까 그 오엘이디 쪽이랑 해서 일본 규제 수혜주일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건 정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조금 참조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어제 댓글에서 서진 시스템에 대해서, 어, 물어보신 진구님께서 서진 시스템이 함체만 만들어서 일 차로 각광받지는 못하지만 뒤따라갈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라고 하면서, 어, 질문을 좀 남겨드렸는데, 이 분기 실적이랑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영상은 못 찍어서 이번 기회에 좀 레포트랑 같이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목표가 삼만 오천 원이란 레포트가 나왔고요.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면은 당연히 전분기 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영업이익률도, 어, 많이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게 많이 오르지 않는 이유가 컨센을 보게 되면은 이 분기 컨센이 영업이익이 백오십육억, 매출이 이제, 어, 천억 정도였는데 왜 컨센이랑 거의 비-, 비슷하죠. 한 십억 정도 많이 벌었으니까 아주 약간 잘 나온 거예요. 아주 약간 잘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통신장비 쪽에서만 매출이 지금 이게 반기고 이거는 이천십팔 년이니까 여기서 곱하기 이를 하면은 이 이천십구 년 매출을 대충 예상을 할 수 있는데, 곱하기 이를 해보면 통신장비 쪽은 당연히 매출이 많이 늘었고 다른 쪽은 이에스에스랑 반도체는 굉장히 감소를 했고 핸드폰은 그냥 비슷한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통신장비, 통신장비 쪽에서만 지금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원재료는 알루미늄 가지고 물건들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원재료 자체는 굉장히, 어, 지금 하향 안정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만 더 사업 보고서를 자세히 보면은 재고 자산이 이제 크게 증가를 했어요. 전기에 대비해서 상품이 지금, 어, 육억대로 많이 증, 육십억대로 많이 증가했고 원재료도 굉장히 많이 증가했죠.
이게 이제 보면은 이런 그 제조업체들의 전형적인 이제 업사이클 국면에 이런 형, 이런 특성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 증가를 하면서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상품이 필요하고 원재료도 필요하고 재고 자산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상품들, 어, 재고 자산이랑 원재료랑 다른 여러 가지 물건들이 다 증가하는 것이 이 제조업 업사이클의 전형적인 국면인데, 그런 업사이클의 국면을 초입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유형자산도 많이 늘었죠. 기계장치 같은 것들이 초에서는 이 정도였는데 기말에서는 이제 백팔십육억으로 어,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기계장치도 많이 좀 들여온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어요. 네, 그만큼 이제 앞으로 수주를 많이 할 계획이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자체는 만원 후반대에서 지금 많이 올라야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단 말이에요. 다른 어떤, 음, 오이솔루션이나 케이엠더블유에 비하면은 굉장히 적게 오른 거죠. 그 이유가 오이솔루션이나 다른 종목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는 팔백억의 매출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이천억, 그러니까 두 배 넘게 매출이 상승했단 말이에요. 근데 케이엠더블유는 이천구백억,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는 팔천칠백억, 이것도 두 배 넘게 상승을 했죠. 서진시스템은 근데 삼천이백억, 이천십팔 년도에도 이 회사는 돈을 잘 벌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케이엠더블유나 오이솔루션보다 훨씬, 어, 이천십팔 년에 매출이 잘 나왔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고작 사천사백억 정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재밌는 게 매출이 증가한 정도만큼만 주가가 딱 올랐습니다. 어, 케이엠더블유가 거의 한 세 배, 네 배 넘게 이제, 어, 매출이 증가하면서 주가도 그만큼 올랐고, 오이솔루션도 마찬가지죠. 서진시스템도 딱 한 매출이 그 정도 증가한 만큼 주가도 이제 올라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매출이 이천이십 년도 계속 상승을 할 것은 이제 확실, 백 퍼센트 확실하기 때문에 주가는 오르겠지만, 어, 갑작스럽게 뭐 몇 퍼, 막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거나 이 정도의 급등의 그 현상은 쉽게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것이 어떤 저의 결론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서진 시스템이, 어, 좋긴 한데 왜 이렇게 좀 천천히 움직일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에이스테크랑 다른 시장 전반적인 그런, 음, 주가들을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당연히 이제 속으실 분은 없겠지만 제가 카카오톡에서 중수라고 치니까 카카오 뭐 플러스 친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중수튜브, 중수투자자 일 대일 주상담 리딩 문의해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친구 추가를 해봤더니 뭐 이런 식으로 뭐 아침에 오더라고요. 뭐 체계적인 포트폴리오. 근데 뭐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은 다 현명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뭐 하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혹시나 뭐 저한테 뭐 문의를 하시거나 그런 분이 혹시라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거에 당연히 속으셔서 하실 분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것만 봐도 뭐 이런 뭐 이벤트라든가, 전 뭐 이제까지 이벤트도 한 번도 안 했잖아요. 유료방 이런 거는 절대 하지 않으니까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